열린교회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 시간에 신약 이야기 요한복음 두 번째 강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에 우리 매일 성경 묵상 요한복음 함께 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잘 하고 계시는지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들 삶 안에서 살아 움직이기를 기도합니다. 오늘은 먼저 지난주에 이어서 서론적인 부분, 개론적인 부분을 조금 더 말씀을 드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1장, 2장, 3장, 4장의 내용을 어떻게 제가 묵상을 하는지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먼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요한복음의 구조에 대한 말씀입니다. 성경을 읽을 때 사실 이 구조를 잘 몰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은혜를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구조를 알고 또 읽으면은 성경이 재미가 있어요. 아, 기승전결이 이렇게 전개가 되는구나. 또 이러한 구조 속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도 분명히 있기 때문에 구조를 알고 읽는 것이 중요한데, 요한복음은 학자들마다 이 구조를 나누는 법이 조금 다릅니다. 그러니까 학자들이 묵상하면서 그들이 깨달은 것을 이제 구조로 나누는데, 대표적으로 나누는 구조 가운데 하나는 요한복음 16장 28절의 말씀으로 요한복음을 나누는 방법이 있습니다. 먼저 16장 28절 잠시 읽겠습니다. 내가 아버지께로 나와서 세상에 왔고 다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노라. 이 말씀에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아버지께로 나왔고, 또 세상에 왔고, 그리고 나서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가는 이 과정이 요한복음에 그대로 담겨져 있다는 것이죠. 예를 들면 1장 1절에서 18절까지 예수님은 아버지께로부터 이제 나왔습니다. 태초에 말씀으로 계시다가 육신이 되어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그러면 1장 19절부터 12장 20절까지는 예수님이 세상에 오셔서 하신 일들을 이제 주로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13장 1절부터 21장 25절, 다른 복음서보다는 이 부분이 조금 더 자세하게 기록이 되어 있는데, 마지막 유월절을 어떻게 제자들과 보내시고 또 고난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 후에 어떤 일을 하셨는지에 대해서 이제 마지막 부분 아버지께로 가기 직전에 이제 모습을 담고 있습니다. 이러한 구조로 요한복음이 되어 있다라고 이제 구조를 나눠서 묵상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또 다른 방법은 요한복음에 나오는 유월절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시간 순서대로 요한복음을 읽는 그러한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유월절이 등장하는 것이 이제 요한복음 1장에 바로 등장을 합니다.
이때부터 이제 예수님이 첫 번째 해가 본격적인 첫 번째 해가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1장에 나오는 유월절이 지난 후에 2장 13절부터 4장 45절까지가 이제 유월절을 지내고 본격적인 사역의 첫 번째 해라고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5장 1절부터 6장 71절까지, 세 번째는 7장 1절부터 12장 50절까지, 이제 마지막 유월절에서 십자가형의 마지막 주간 끝까지가 이제 13장 1절에서 21장 25절까지의 말씀으로 이렇게 구분을 해서 성경을 읽는 방법, 특히 요한복음을 생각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요, 예수님에 대한 증언을 중심으로 해서 요한복음 구조를 설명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복음서 기자의 증언, 즉 복음서를 쓴 요한복음의 증언, 예수님은 이런 분이십니다 라는 것이 이제 서두에 나오지 않습니까? 1장 1절부터 14절. 그리고 침례 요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이로다, 이러한 증언이 나옵니다. 그것이 1장 15절부터 35절. 그리고 첫 제자들의 증언, 예수님을 만난 첫 번째 제자들, 침례 요한의 제자여서 왔던 두 제자, 안드레가 거기에 포함이 되어 있고 또 베드로도 포함이 되어 있고 빌립, 나다나엘, 이런 사람들의 증언이 1장 마지막 부분에 이제 드러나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직접 사역을 하시면서 스스로 증언을 하시는 겁니다. 공적인 사역을 통한 증언이 2장 1절부터 12장 50절까지, 또 사적인 사역을 통한 증언. 사적인 사역이라는 것은 예수님이 마지막 유월절을 지내시면서 개인적으로 만나시는 분들, 또 어떠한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 스스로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또한 18장 1절부터 19장 42절까지는 죽음을 통한 증언, 예수님이 메시아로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이 땅 가운데 오신 어린 양임을 스스로 증언하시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죽으셨을 뿐만 아니라 다시 부활하신 그 사건으로 예수님 스스로가 그리스도이심을 증언하는 것이 이제 요한복음에 나온다는 거죠. 이러한 증언들을 가지고 요한복음이 구성이 되어 있다라고 주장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요한복음의 구조를 어떻게 나눠 보시겠습니까? 성경을 몇 번 읽다 보면은 여러분들 스스로 구조를 나눠 보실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구조를 나누면 전체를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도 들을 수가 있고요. 성경을 꿰뚫어 본다고 그러죠. 관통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꼭 한번 연습해 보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이제 요한복음의 큰 두 가지 주제를 함께 좀 나눠 봤으면 좋겠는데요. 요한복음에 여러 가지 주제가 있지만 사도 요한이 이야기할 때, 우리에게 이야기할 때 7이라는 숫자를 참 좋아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두 가지, 일곱 가지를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첫 번째는 7가지 표적이에요. 제가 지난주에 잠깐 언급을 했는데 오늘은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7가지 표적은 단순한 기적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임을 나타내는 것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렇습니다. 요한복음에 나타나는 기적들은 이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임을 우리에게 분명하게 보여주기 위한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다른 기적들이 있지만 요한은 예수님의 이 기적을 중심으로 요한복음을 썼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하는데요. 첫 번째 기적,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가나 혼인잔치의 기적입니다. 예수님이 물로 포도주를 만드시는 이 사건을 통해서 당신이 어떻게 앞으로 변할 것인가에 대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두 번째는 왕의 신하를 고치는 사건인데요. 이것은 로마 관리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왕의 신하는 이 로마 관리의 아들을 고쳐주시면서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의 구세주임을 예수님이 말씀을 하시는 것이고요. 뿐만 아니라 3장에 보시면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38년 동안이나 불구로 지내왔던 사람을 고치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시기 질투하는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병자를 고치신 이유는 정말로 우리가 풀 수 없는 힘든 일조차도 예수님이 우리에게 힘과 능력을 주실 수 있는 분임을 알려줌과 동시에 안식일의 주인은 예수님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예수님은 안식일의 주인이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한 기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는 5,000명을 먹이시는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사복음서에 다 등장을 합니다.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배고프고 힘든 사람들에게 먹을 양식을 주기 위하여, 영원한 생명의 양식을 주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또 기적을 베푸실 수 있는 분임을 보여주는 그러한 위대한 사건이죠. 뿐만 아니라 다섯 번째는 물 위를 걸으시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예수님이 자연을 다스리시는 만유의 주 되심을 보여주는 사건이고요. 여섯 번째는 예수님이 나면서부터 소경된 자를 고치는 사건입니다. 이 사건은 우리 온 인류는 어떻게 보면 나면서부터 영적인 소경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앞을 볼 수가 없죠. 영원한 삶을 우리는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영원한 삶을 알지 못하는 우리 인류를 고쳐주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분임을 보여주는 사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 사건은 무엇일까요? 예, 여러분들이 아시는 나사로의 부활입니다. 예수님이 무덤에 갇힌 지 3일 된 나사로를 걸어 나오라고 명령하시며 그를 살려주셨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당신이 이제 앞으로 죽지만 3일 만에 부활할 것임을 나사로의 사건을 통해서 미리 보여주시는 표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7가지 표적을 중심으로 해서 이제 요한복음이 쓰여져 있고요. 요한복음에는 또 다른 7가지가 등장을 합니다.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헬라어로 ἐγώ εἰμι라고 하는데요. 영어로는 I am, 한국말로는 나는 뭐뭐시다 라는 그러한 문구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를 이러한 문구로 정체성을 우리에게 알려주셨어요. 나는 무엇이다. 나는 무엇이다. 우리가 예수님을 쉽게 이해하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에게 알려주셨죠. 첫 번째는 나는 생명의 떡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신 후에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온 인류에게 생명의 떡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예수님은 세상의 빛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성전에서 가르치실 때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간음하다 잡힌 여인을 예수님께 데리고 후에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맞습니다. 예수님은 세상의 빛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은 나는 문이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구원으로 갈 수 있는 단 한 가지 문, 예수님은 우리의 문 되십니다. 또한 예수님은 나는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선한 목자, 그냥 목자가 아니라 선한 목자와 그냥 목자가 다른 점은 무엇입니까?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자기 목숨을 내어주는 그런 것이 바로 선한 목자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당신의 목숨을 주신 선한 목자 되십니다. 다섯 번째, 예수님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을 하셨고, 여섯 번째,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라고 말씀을 하셨고요. 일곱 번째, 나는 참 포도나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렇게 7가지 I am 문장이 나오는 특징을 갖고 있는 것이 바로 요한복음입니다. 구체적으로 앞으로 이 구절들이 나올 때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매일 묵상을 통해서 구체적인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오늘은 요한복음 1장부터 4장까지의 내용 중에서 제가 전체를 다 말씀드릴 수는 없고 중요한 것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특별히 저는 성경을 읽을 때 비교하고 대조해 보면서 성경을 읽는 것을 참 좋아합니다. 그렇다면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말씀 그리고 3, 4장에 나오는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우리가 비교하고 대조해 보면서 성경 말씀을 읽을 것인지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말씀과 누가복음 5장에 나오는 말씀을 함께 비교하면서 읽을 때 큰 은혜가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 성경을 읽다 보면 의문점이 드실 거예요. 어떤 의문점이냐면 요한복음 1장에 나오는 베드로 그리고 누가복음 5장에 나오는 베드로 좀 비교해 봐야 됩니다. 왜냐하면 두 본문의 배경이 완전히 다른데 마치 예수님을 처음 만난 것처럼 등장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베드로가 만나는 순간을 다시 되짚어 봐야 합니다. 어떤 것이 먼저인가? 요한복음이 먼저인가? 누가복음이 먼저인가? 좀 생각을 해봐야만 합니다. 두 복음서를 비교해 보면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이 만난 흔적이 더 먼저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왜냐하면 예수님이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신 다음 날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르게 됩니다. 근데 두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 누구예요? 안드레예요. 안드레는 시몬의 형제입니다. 그래서 자기 형제 시몬에게 달려가서 내가 메시아를 만났다 하면서 시몬을 데리고 오죠. 그때 예수님이 시몬에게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너를 앞으로 게바라 하리라. 게바는 바로 헬라어로 번역하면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처음 만나서 예수님께 이름을 받은 것이 예수님이 침례를 받은 다음 날 혹은 그 다음 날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을 먼저 만난 것이 우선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누가복음을 볼까요? 누가복음에서는요, 3장에서 예수님이 침례 요한에게 침례를 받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4장에 보면 40일 동안 성령에 이끌리시어 광야에서 금식하시고 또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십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본격적으로 회당에 들어가셔서 가르치시는 사역을 하시고 귀신을 내쫓는 사역을 하십니다. 그런데 이때까지 예수님의 제자가 주변에 없었습니다. 분명히 요한복음에서는 침례 요한을 만나 이틀 후 제자들이 따르기 시작했는데 누가복음에서는 혼자서 지금 사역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요한복음에서 이미 만났던 빌립, 바돌로매, 나다나엘이 바돌로매 아닙니까? 또 안드레, 베드로, 이 사람들이 예수님이 40일간 금식 기도하러 광야로 나아가실 때 따라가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이를 기다리지 못하고 각자 삶의 터전으로 돌아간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다가 무리들이 몰려와서 예수님이 사역하시고 나서 인기가 있어서 무리들이 몰려와서 예수님이 갈릴리 호수에서 사람들을 이제 앉혀놓고 그들에게 하나님 나라를 강론하실 때 그때 옆에서 그물을 깁고 있던 베드로와 그 형제들을 만난 것이죠. 그때 예수님이 배를 띄워달라고 이야기했을 때 그 전에 만난 그런 흔적이 있기 때문에, 경험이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을 했고, 그리고 나서 이제 물고기를 다시 잡은 후에 예수님께 죄인이다라고 스스로를 이제 자복하고 회개하면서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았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4장에 보면 예수님이 시몬의 장모의 집에 들어가서 장모님의 열병을 고쳐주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예수님과 시몬은 이미 누가복음이 됐던 요한복음이 됐던 이미 알던 상태에서 누가복음 5장이 진행이 되었다라고 이제 추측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왜 이 본문을 중요시 여기냐면, 저도 과거에 성경을 읽을 때 누가복음 5장을 보면은 스스로 좀 뭐랄까요?
자괴감? 자괴감까지는 아니고, 야, 어떻게 이렇게 이럴 수가 있을까라는 의문점이 들긴 했어요. 뭐냐면, 아니, 오늘 처음 만난 예수님을 모든 것을 버려두고 그냥 예수님을 쫓아가는 제자가 어떻게 될 수 있을까? 왜 나는 그러지 못할까? 스스로 혼자 생각을 많이 했었거든요. 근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베드로도 예수님을 만나자마자 쫓아간 건 아니더라고요. 예수님이 광야에 기도하러 가셨을 때 쫓아가지 않았죠. 예, 그는 다시 삶의 터전으로 돌아와서 그물을 깃고 있었습니다. 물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그런 모습을 보면은 제가 조금 약간 위로를 받습니다. 왜? 저도 그러지 못했고 아마 우리 성도님들도 그러지 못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오히려 한번 실패하고 예수님을 등지고 또 예수님의 부르심에 따라가지 못했던, 이름까지 지어줬지만 따라가지 못했던 그 모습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다시 찾아오셨고 그때 예수님을 이제 순종하는 마음으로 따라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이 본문 말씀 비교해 보면서 읽으면서 오히려 은혜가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요한복음 3장과 4장을 비교하면서 읽는 것입니다. 여기에는 아주 극명하게 드러나는 비교 대조가 나오는데요. 사람이 나옵니다. 3장에는 니고데모가 나오고 4장에는 사마리아 여인이 나옵니다. 니고데모와 사마리아 여인은 상당히 비교되는 인물이에요. 먼저 이름이 사마리아 여인은 없습니다. 그리고 니고데모는 어떤 사람이냐면 바리새인일 뿐만 아니라 산헤드린 의회 공회 의원이었습니다. 즉 지금으로 따지면 어떻게 보면 국회의원쯤 되는 그 지역에서는 덕망이 있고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반면에 사마리아 여인은 유대인에게 멸시를 받았던 사마리아인이었을 뿐만 아니라 사마리아인에게도 이제 멸시를 받았던, 손가락질을 받았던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5명의 남편이 있었지만 지금은 또 다른 사람하고 살고 있기 때문에 동네에서는 좋지 않은 평판을 갖고 있었던, 사람들의 손가락질을 받고 있었던 그러한 여인이었을 것입니다. 이 당시 시대 상황으로 보면 완전히 극과 극에 있었던 사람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는 장소와 시간이 대조되죠. 니고데모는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고 사마리아 여인은 한낮에 예수님이 수가성에 가셔서 만나게 됩니다. 그런데 공통점이 있어요. 두 사람 모두 고민이 있다는 거예요.
니고데모는 하나님 나라와 영생에 대한 의문이 있었고, 사마리아 여인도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생수에 대한 갈증과 예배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습니다. 보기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들처럼 보이지만 결국 인간이 갖는 궁극적인 문제는 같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모든 인류가 갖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음을 요한복음 3장과 4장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제가 간략하게 대조하고 비교해 봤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렇게 성경을 읽으시면 저보다 훨씬 더 많은 은혜를 누리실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꼭 비교하고 대조 안 하셔도 돼요. 그 자체로도 우리에게 충분한 말씀 우리에게 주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읽으시고 생각하시고 묵상하시고 나의 삶 속에 적용해 보시면 그럴 때 그 말씀이 꿀송이보다 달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움직이기를 저는 늘 기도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조금 더 색다른 주제와 또 묵상 방법, 또 묵상 내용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주일 동안 계속해서 요한복음 끝까지 읽으시고 묵상하시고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